저는 양혜원 언니가 우승하지 못한다면 눈썹을 밀겠습니다.
저는 누나가 1등하지 못한다면 삭발을 하겠습니다.
저는 누나가 1등하지 못한다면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살려주세요!
양!
해!
대학전!
가자! 해원 노래를 들어라. 해원 노래를 들어라.
야, 네가 대학 국악전 1등 한다던 양혜원이냐?
아니, 난 이혜원인데.
그럼 양혜원은 어딨지?
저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기, 응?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양혜원 누나 그 대학 국악전 하는 날 아니야?
오늘 우리 100일이잖아!
미안.
새끼!
같이 갈래?
그래!
가자!
비난이다, 비난이다. 남원의 딸 양혜원.
아멘.
예종의 딸 양혜원. 연습만큼 하던 대로 열심히 아주 잘 하기를 빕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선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혜원 언니는 장학금을 한 번도 놓친 적 없는 훌륭하신 선배이십니다.
혜원 언니는 전공 성적이 매우 우수하며 소리에 흠잡을 데가 없는 좋은 선배입니다.
마지막으로 혜원 언니는 위대한 성악반을 이끄는 책임감이 강하고 리더십이 강한 선배이십니다.
2018년 판소리 대학 국악전 양혜원 언니를 응원합니다.
우리 정수는요, 판소리밖에 모르는 판소리 바보고요. 연습실에서 맨날 연습한 연습벌레입니다. 국악대전 누가 이겨? 화!
정! 수! 화이팅! 박정수 선배님께서는 저희에게 맛있는 도넛을 사주신 멋진 선배이십니다. 정! 정이 넘치는 정수 언니!
마음도 예쁘시고 소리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저에게 항상 본보기가 되어주시는 선배입니다.
얼굴도 예쁘시고
수! 쓰리성의 목소리로 오늘 대학전을 빛내주세요.
정수 언니
화이팅!
우리 정수가 잘 해낼 거라 믿고요. 우리 국악대학전 우리 박정수 화이팅!
정수는 노래할 때 목소리가 시원시원해서 듣는 사람이 정말 뻥 뚫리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정수는 노래 매우 잘하고 가창력도 매우 좋아요.
정수는 송소희보다 예쁘고 매력 넘치고 노래 너무 잘 불러요. 화이팅!
판소리 대학전! 천사의 목소리!
박정수
화이팅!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고 소리까지 이쁜 정수를 응원합니다.
국악 여신 정수 화이팅!
대학 국악전 화이팅!
나 대학전 나간다고 촬영한다. 이쁘게 나온가 봐봐라. 네가 요거 준비하느라고 똥 빠진다. 그래도 어쩌겠냐. 가갖고 우리 송현주가 제일 소리 잘한다고 인정받고 와불어야지. 나는 이거 나가면 시집은 갈란가 모르겠다.
발라버려 빰 빰빠라빰빰 발라버려.
네가 소리를 하면 내가 추임새한다.
전라도의 꽃! 송현주 화이팅! 잘하고 오세요. 언니 떨어지면 못 내려와요.
언니 그냥 편하게 하고 오세요.
전라도의 꽃! 송현주 화이팅! 화이팅!
전라도 힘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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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누구나 즐거운 음악에 춤을 추네.
현주 언니 소리 와!
창선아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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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예! 판소리 대학전
여보세요?
야, 판소리 대학전 누가 나와?
한양대학교 유창선이라는데?
뭐 그 나이스 가이? 그 멋진 선배님? 모두 기대하라고!
아, 있잖아. 그 연습실만 가면은 주야 장천 연습만 하는 사람.
아, 그 주야장 연습하는 사람?
어어어. 얼굴이 잘생긴 건 아닌데 매력이 또 있다.
아, 한양대 유창선!
유창선! 유창선 화이팅!
한양대 간판. 맛깔나게 해. 소리 짱 잘해. 1등해서 맛있는 거 사줘. 하나, 둘, 셋, 화이팅!
여러분, 우리 학교 졸업생 유창선 선배가 이번에 판소리 대학전에 나가게 되었어요. 유창선 선배는 학교 다닐 때 어떤 선배였나요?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수범 안녕. 이렇게 너의 응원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영광이야. 너를 알게 된 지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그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너가 얼마나 판소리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그 애정만큼이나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하는 친구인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 그 연습한 만큼만 오늘 잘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 얻으리라 믿어. 박수범 1등 화이팅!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서울대 판소리 전공 맏형 박수범 화이팅!
잘할 수 있습니다. 오빠의 실력 믿으세요. 화이팅!
눈에 보이는 판소리, 귀에 들리는 판소리 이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와 그 뿌리를 항상 연구하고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소리꾼입니다. 박수범 화이팅!
푸른 소나무처럼 실력을 꾸준히 양성해온 서울대 이정현 화이팅!
언니 잘하는 거 내가 다 알지. 언니 가서 잘하고 와. 내가 네잎클로버 줄게.
서울대 꾀꼬리 이정현 화이팅!
판소리계 이정현, 판소리 대학전 화이팅!
잘할 거라 믿습니다. 우리 정현이. 이정현 화이팅!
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소리꾼
정직한 소리꾼 현!
현재 진행형 노력파.
서울대 이정현 대학전 우승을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그 어디서도 보지 못할 웃음과 재미를 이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리꾼 이정현 기대하세요.
판소리를 잘 모르는 나도 공연에 집중시키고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줬던 것처럼 판소리 대학전에서도 실수 없이 실력 발휘 잘 하고 와. 화이팅!
Shut up baby, shut up baby, 좀 더 힘을 내. 누나, 저희 이번 판소리 대학전 같이 나가게 됐는데 저희 좀만 더 힘내서 재밌는 판 벌려보도록 해요. 이정현 화이팅!
이정현을 뽑은 당신. 이럴 수가. 정. 정말. 현. 현명한 선택이에요. 이정현 파이팅!
이정현 1등 가자!
국고 서울대 엘리트 코스를 밟은 정현이 누나, 국고 후배들이 응원합니다. 화이팅!